미국이 뿔났다. 불량국가 북, 국민보다 ICBM 더 우선시. 미국이 단단히 뿔났다. 북한이 미국 본토를 직접 겨냥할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시험 발사하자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규탄 성명을 잇따라 냈다. 일부 인사는 북한을 불량국가로 칭하면서 강력 대응을 경고했다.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이십사일 성명을 통해 북한의 이번 아이씨비엠 시험을 강력 규탄한다며 이번 행동은 북한이 주민의 안녕보다 대량 파괴 무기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을 우선시함을 보여준다고 밝혔다. 사키 대변인은 다수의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에 대한 뻔뻔한 위반이라며 모든 나라들이 북한의 위반에 책임을 물을 것을 촉구한다고 했다. 그는 미국은 미국 본토와 북한, 일본의 안보를 보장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미국 정부는 최근 북한의 두 차례 탄도미사일 발사가 아이씨비엠 시스템 시험과 관련돼 있다는 정보를 대중에 공개했고 추가 시험이 있을 것임을 밝혔는데 실제 그대로 현실이 됐다. 북한의 아이씨비엠 발사는 사 년 사 개월 만이다. 특히 북한이 이천십팔 년 사월 자발적으로 핵실험과 아이씨비엠 발사를 중단하겠다고 한 모라토리엄 선언이 사 년여 만에 깨졌다. 아이씨비엠은 미국 동부 워싱턴과 뉴욕까지 사정권에 있다는 점에서 미국 입장에서는 차원이 다른 위협이다. 미국은 북한의 아이씨비엠 발사를 사실상 레드라인으로 경고해왔다. 네드 프라이스 국무부 대변인 역시 성명을 내고 북한의 불법적인 대량 파기 무기와 탄도미사일이 주변국과 역내 전체에 제기한 위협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평가했다. 유럽을 순방 중인 조 바이든 대통령은 북한의 행태를 강력 규탄했다. 그는 이날 열린 주요 칠 개국 정상회의에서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와 만나 북한의 아이씨비엠 시험 발사에 대해 논의하면서 이같이 밝혔다고 로이터 통신이 백악관 관계자를 인용해 보도했다. 두 정상은 바이든 대통령은 한국과 일본의 안보에 대한 미국의 확고한 공약을 전달했다고 이 관계자는 전했다. 글렌 밴허크 미국 북부사령관은 이날 미국 상원 군사위원회에 제출한 답변에서 불량 국가들의 아이씨비엠 위협에 맞서 미국을 지키는 건 절대적인 우선순위라며 차세대 요격미사일의 조기 배치 필요성을 주장했다. 그는 현재 탄도미사일 방어 능력은 불량 국가들의 제한된 탄도미사일 공격을 제압하는 데 충분하다면서도 북한의 향상된 전략무기 개발에 맞서려면 차세대 전투 요격기를 적시 혹은 조기에 배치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다. 그는 북한이 미국 본토를 사정거리에 둔 아이씨비엠 발사에 성공한 건 북한 지도자들의 결심을 뚜렷이 보여준다고 지적했다. 다만 미국은 외교의 문은 여전히 열어뒀다. 백악관과 국무부는 잇따라 규탄 성명을 내면서도 대화의 문은 닫히지 않았다며 북한의 대화 복귀를 촉구했다. 바이든 대통령은 외교의 필요성을 강조했다고 백악관 관계자는 전했다. 김정남.